네, 안녕하세요. <laughs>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은요, 나는 왜 이렇게 결단력이 없을까? 나는 왜 메뉴를 정확하게 내가 먹고 싶은 것들을 왜 고르지 못할까? 나는 왜 판단하지 못할까? 나는 왜 쉽게 결정하지 못할까? 자, 이렇게 좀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아마 이 썸네일을 보고 이 강의의 제목을 보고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셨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자, 제 채널은요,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잘 쉽게 소통을 하고, 어떻게 하면 나의 좀 자존감을 높이고, 어떻게 하면 쉽게 사람들과 어, 스피치를 통해서 잘, 어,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이런 조금 그런 이야기들, 음, 그런 것들을 코칭하는 채널입니다. 결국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어, 말, 스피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알아야 되고요. 또 무엇보다도 사람들과 잘 소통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그 자존감, 나의 이런 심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쉽게 사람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데요. 저는 그런 것들을 좀 코칭하고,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강의를 한다기보다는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함께 좀 네, 이야기 나누고 공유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 내 마음이 왜 이러지? 내 심리가 왜 이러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토닥토닥 하면서, 어, 사람들과 함께 쉽게 더 잘 다가가고 또 소통할 수 있는지, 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네, 위로해드릴 수 있는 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할게요. 음식점에 가면 쉽게 메뉴를 선택하지 못하는 분들 정말 많죠. 망설이는 분들 많죠. 네. 만약에 레스토랑에 갔다면, 어, 나, 아, 나 피자를 먹을까? 아, 나 파스타를 먹을까? 나 토마토 파스타를 먹을까? 크림 파스타를 먹을까? 어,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은데, 뭐 돈 많으면 다 시켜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중국집에 갔을 때, 어, 짜장면 먹을까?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짬뽕을 먹으니까 얼큰한 그 국물을 보니까, 어, 짬뽕 먹을까? 아, 아니 근데 짜장면도 맛있게 생겼는데? 아, 그래, 아, 뭐 먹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지요. 짬뽕을 시켰어요. 근데 그 시키는 순간에도 짜장면 먹는 사람들을 보면 짜장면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판단하고 메뉴를 결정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게 바로 짬짜면이잖아요. 오죽 이거에 대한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우면 오죽하면 그 짬짜면이라는 메뉴가 여러분 나오겠습니까? 네, 오죽하면 이런 메뉴가 나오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짬짜면 시켰는데 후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이거, 이거 조금 깨작 먹고 이거 좀 깨작 먹으니까, 어, 다음엔 한 가지 메뉴만 시켜야 되겠어 라고 또 생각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만큼 참 사람들은, 어, 뭔가 그런 결정하는 데 있어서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어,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사람이요, 인간의 그 가지고 있는 심리에서 심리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혼자서 판단하고 혼자서 무언가를 결정을 내리는데 인간의 그 심리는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두려움을 느낀다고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마다 조금 차이점, 그 차이는 있겠지만 유독, 유독 뭔가를 판단하기 어려워하고 유독 무언가를 좀 결정하기 어려워하는 약간 좀 어, 우유부단한 성격이라고나 할까요? 네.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 있겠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쉽게 뭔가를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은 또 한편의 심리적인 것들은 어떤 게 작용을 하냐면 어, 실수하지 않으려는, 나는 실패하면 안 돼 라는 이런 좀 잠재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서 이런 좀 지나친 어, 것들이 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뭔가 실수를 하거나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좀 야단을 좀 맞았거나 어, 내가 좀 자라온 환경들이 실수하면 안 되는 그런 뭐 환경에 있었거나 어, 내가 자라오면서 혹은 뭐 직장 내에서 내가 뭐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이런 뭐 트라우마가 있거나, 그래서 실수하면 안 돼 라는 자기의 그 강박증이 있는 분들이 이런 메뉴에 있는 거에 있어서도 쉽게 좀 선택하지 못하는 경향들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좀 완벽주의이신 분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완벽주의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그래서 더 우유부단할 수 있다는 거. 네, 이 심리적인 강박증이 있기 때문에 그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 나는 좀, 좀 지나친 것 같아. 나는 이런 거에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 어, 나는 조금 지나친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다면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좀 완벽주의 성격을 가지고 이-, 있지는 않으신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아, 여러분들의 그 자신을, 어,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사실 메뉴를 선택하는 것은 사실 사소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어, 이거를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서 결국에 자기가 선택을 못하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대신 메뉴를 골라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좀 좋지 못한 습관이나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 메뉴를 선택하는 작은 일이긴 하지만 어, 내가 이렇게 결단을 내리고 뭔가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자꾸 타인에게, 왜냐면 나는 그거의 실수에 대해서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고 그 실패에 대해서 나는 책임을 지는 거가 두렵기 때문에 그걸 자꾸 이제 타인에게 선택을 맡기고 이렇게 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자꾸 이렇게 습관적으로, 어, 선택을 어, 이렇게 회피하게 되면 결국에 내가 정말로 중요한 순간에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가 스스로 결심을 해야 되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지 못하는, 네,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람은 원래 실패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배우고 또 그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더 완벽해지고 더 잘할 수 있는 그 인간으로 이제 사실 그런 변화를 가지면서 성장하게 되는 거거든요. 내가 선택한 메뉴가 오늘 좀 맛없으면 어, 어때요? 내가 선택한 이 맛집이 좀 맛없으면 어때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래서 그 리뷰를 찾아보잖아요. 그래서 맛집을 찾아보잖아요. 어, 내가 선택한 이 집이 어, 만약에 맛없더라도 리뷰가 그렇게 써져 있었어. 맛집이 추천이 되어 있었어 라는 뭔가 그 핑계거리를 그 찾는 심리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뭐, 네, 선택한 맛집이 조금 맛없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내가 선택한 맛집에서 어, 내가 선택한 이 메뉴가 조금 맛없으면 어때요? 괜찮습니다. 네, 너무 사소한 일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소한, 어, 일에서부터 자기가 스스로 쉽게 뭔가 선택을 하지 못하고 쉽게 결정을 하지 못하면 이런 것들이 패턴이 되어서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어서 내가 더 큰 일을 해야 될 때, 내가 더 큰 중요한 일에 있어서 선택을 하고 결단을 해야 될 때 이런 작은 패턴의 습관들이 그 정말 큰 일에 있어서 하지 못하는 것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결단을 쉽게 내리고 싶고 정말 결단력과 판단력을 여러분들, 어, 가지시려면 정말 큰, 큰 상황에 있어서는 누구나 쉽게 판단할 수가 없, 없어요. 그런데 이 작은 일부터 작은 상황에서부터 작은 일에서부터 여러분들의 뭔가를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 어, 타인에게 맡기지 말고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망설이지 말고 선택을 하는 이런 습관들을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음식점에 가서 여러분 이제 쉽게 그냥 딱 판단해서 결단하세요. 어떤 거 먹을지 결단하세요. 메뉴 그냥 쉽게 고르세요. 이게 결국 여러분들이 큰 성공을 위한 작은 습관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어, 또 이런 심리가 왜 나는 왜 쉽게 판단하지 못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나 다 그렇다는 거. 누구나 다 인간은 심리적으로 본능적으로 혼자서 이거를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워하고 그거에 대해서 실패를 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워한다는 심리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 하지만 내가 노력함에 있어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지요.
네, 정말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지요. 그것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런 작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결단하는 습관 가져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하셨다면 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정상이었다는 거. 하지만 이제부터는 쉽게 빠른 판단과 결단을 위해서 이제는 어, 어, 삼십 초 일 분을 망설이셨다면 시간을 한번 단축시켜서 결단을 해보고 메뉴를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